그 유명한 그 톨스토이의 단편 중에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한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 그 벌로 인간 세상에 보내어지게 되는 내용인데, 그 천사가 하나님께 뭘 불순종했는가 하면 하나님이 천사에게 지구에 내려가 지상에 내려가서 한 여인의 영혼을 거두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천사가 지상에 내려가서 그 여인의 영혼을 거두려고 보니까 이 여인에게는 아직까지 젖을 떼지 않은 두 쌍둥이가 있는 겁니다. 막 젖을 먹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남편은 일주일 전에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인생이 참 기구합니까? 그 영혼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이 천사가 영혼을 거두러 왔는데 그 천사를 본 그 여인이 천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천사님, 이거 한번 보세요. 만약에 저를 거두어 가시면 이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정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천사가 그냥 하늘로 올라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천사, 지구에, 지상에 보내면서 그 영혼을 거두어 와라. 그러면서 이제 벌을 내리신 게, 제가 인간 세상에서 이 세 가지에 대한 질문을 네가 해답을 찾지 못하면 하늘나라로 오지 못할 거다라고 보낸 거예요. 그 세 가지 질문이 뭐냐면, 인간 안에는 무엇이 있는가? 그리고 인간은 뭘 모르고 사는가? 그리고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불순종의 대가로 날개가 이제 부러져서 천사는 한 추울 때, 눈이 한참 내릴 때 그 어둠 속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를 발견하고 옷을 덮어주고 굶주림을 해결해주고 살아갈 길을 모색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엄마가 죽어서 고아가 된 두 아이는 다른 부모의 손에서 아주 사랑스럽게 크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자기가 세상으로 떨어져서 당장 죽을 것 같았던 자기 자신도, 그리고 고아가 되어서 버려져 굶어 죽을 것 같았던 그 아이들도 사람들의 사랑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대답을 찾게 되고 하늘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바로 인간은 사랑으로 살아가고 사랑에 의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을 받기에 또 사랑하기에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사랑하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이처럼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또 심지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성경에는 사랑이다라고 하셨으니 그 사랑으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사랑이 점점 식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에도 보면 말세 때 있을 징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는 세상으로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런 세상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뿐이 아니에요. 세상은 점점 말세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 세상 사람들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대표적으로 크게 세 가지예요. 뭐냐면 첫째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무슨 말인가 하면 눈에 보이는 물질, 눈에 보이는 권력, 눈에 보이는 명예, 눈에 보이는 즐거움을 쫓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실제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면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로지 보이는 것만을 쫓아 살아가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는 것으로 살아갑니다. 자신이 알고 있고 이해하고 납득할 수 있는 것 외에는 절대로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것. 자신이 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의 확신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이 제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만의 어떤 완고한 고집과 아집 안에 갇혀버리기 때문이죠. 교회 안에는 이런 사람이 없을까요? 하나님을 인간의 이성으로만 판단하려 합니다. 자신이 가진 지식의 틀 안에서만 이해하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으로 지식을 쌓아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성경 지식을 자랑하려는 데만 나타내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이 말씀을 믿고 말씀으로 살아내라고 주신 건데 말씀으로 살지 않고 이 말씀으로 지식적으로만 살아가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은 기독교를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실은 자신만의 종교, 자기의 지식을 신봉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은 감각적으로 그냥 기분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래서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따지지 않아요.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뭐 느낌이 좋고 지금 당장 기분이 좋으면 괜찮은 거예요.
교회 안의 사람들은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이것이 진리와 일치하는 것인지 성경 말씀에 근거를 둔 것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 느낌에 좋은지 내 감정에 좋은지 그게 맞춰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면 안 합니다. 귀찮으면 안 합니다. 기분 나쁘면 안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이 질문이 사실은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대한 질문인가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대답을 하다 보면 거기에는 나의 어떤 세계관, 인생관, 이 가치관이 사실 거기에 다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한번 질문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이제까지 무엇으로 살아왔습니까? 그리고 나는 지금 무엇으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기에 성경은 분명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 말씀에 보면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아는 지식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나의 느낌대로, 내 경험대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삽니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선조들도 하나님의 성전에 모일 때마다 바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다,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날마다 했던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게 바로 사도신경인 거예요. 사도신경을 라틴어로 크레도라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크레도가 무슨 뜻이냐면 나는 믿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크레도에는 크게 세 가지 내가 믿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도 보면, 영어에도 보면 이것을 I believe로 시작합니다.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나는 믿습니다 라고 거듭 고백하면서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과 우리가 얼마나 다른지를 스스로 확인하고 정체성을 확인하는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보는 것으로 사는 사람들, 아는 지식으로 사는 사람들, 그리고 감정대로 느낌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만나 그들과 섞여 살다 보면 그렇게 사는 것이 더 옳은 것 같고 그것이 더 이로운 것처럼 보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참 어리석고 정말 가망 없는 사람의 삶 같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믿음이 점점 약해지기도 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포기하고 싶은 그러한 유혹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모여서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그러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통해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읽어보면서 어느 누구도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그렇게 의문을 가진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본문을 읽다 보면 정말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인가? 정말 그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만한 그런 사람인가라는 의문점을 가지게 하는 본문이에요. 자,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가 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를 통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게 할 것인데 너가 복이 될 거야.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고 너를 복 주는 자에게 복을 줄 거야. 한마디로 아브라함이 어떤 복의 기준이 되게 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이 축복의 삶을 약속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런 축복의 삶 이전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하시는 게 뭡니까? 1절에 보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 같습니까? 자, 그 4절과 5절에 보면 그 아브라함의 반응이 나오는데, 최소한 이런 축복의 말씀을 주셨으면 그 선행된 1절 말씀처럼 야, 최소한의 뭔가를 다 버리고 하나님을 쫓는 삶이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자, 이에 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자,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버린 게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친척을 떠났습니까? 아닙니다. 롯을 데리고 가요. 아버지를 떠났습니까? 아닙니다. 아버지와 함께 가요. 그게 창세기 11장에 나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나올 때 아버지와 같이 나왔고 아버지는 하란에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도 버린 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다면 이 말씀대로 정말 혈혈단신으로 나왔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이런 사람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지만 차마 재산과 가족을 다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이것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너를 통해 민족을 이루겠다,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정말 아브라함은 자기 몸을 통해서 자녀가 날 것을 믿고 그것을 의로 여길 정도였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이고 정말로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런 자가 돼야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삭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이스마엘을 하갈을 통해서 낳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다시 아브라함의 자녀를 통해서 내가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아브라함은 아이고 이미 태어난 이스마엘을 통해서나 그런 일을 하시죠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반드시 너와 사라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말씀을 확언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으로 그쳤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얼마나 거짓말을 잘했습니까? 근데 그 거짓말을 충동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자기 아내와 함께 아주 구체적으로 상의하면서 합의하에 이 거짓말을 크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걸 보면 믿음이 뭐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이런 건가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성장시키시고 믿음이 자라게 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과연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자, 그것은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합니다. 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 나아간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2장 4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그냥 먼저 따라간 거예요. 이게 옳은 건지 저게 옳은 건지 잘 모르겠고 재산도 뭐 친척도 포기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 그 말씀에 따라 떠나갔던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13장에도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소와 양떼가 너무 많아서 이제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소와 양이 많으니까 한 곳에 풀을 다 먹게 되니까 빨리 소진되니까 이제 같이 못 사는 겁니다. 그래서 헤어져야 될 때가 온 거예요. 그런데 이 순간이 아브라함에게는 인생 사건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롯을 친자식처럼 정말 애지중지 아끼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그런 롯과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3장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인생 사건이었고 참으로 낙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위로차 다시 나타나셔서 종과 행으로 다 돌아다녀 보라. 이것이 다 너의 것이야 라고 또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자, 그 말씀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느냐. 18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하나님께서 또 이곳저곳 떠나라 하시니까 또 떠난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제단을 쌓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온전히 믿지 못하여서 이삭이 아닌 이스마엘을 낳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약속을 재확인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때는 할례를 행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자, 창세기 17장 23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가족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참 부족한 아브라함이었지만은 이 성경을 계속 보면 아브라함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비록 갈팡질팡하고 거짓을 말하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욕심을 내면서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만큼은 계속적으로 순종하려 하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아들 이삭마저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순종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만큼은 어떻게든 순종하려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거나 어떤 방법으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우리 그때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어떻게든 그 말씀에 순종하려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부족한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임을 기억하시고 말씀 따라 순종하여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에게 있는 그러한 믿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믿음으로 사는 건 과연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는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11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자, 믿음은 하나님을 향해 기대하고 희망을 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이 땅은 잠시 나그네의 삶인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것을 항상 바랐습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바란다라는 것은 단지 내가 원하고 내가 갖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굽니까? 내가 아니라, 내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그 하나님만 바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결국 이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이라 믿는 믿음인 거죠.
인간적인 시각으로는 철저하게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바라는 것이 있고 하나님을 믿기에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믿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그 바라는 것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지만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믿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것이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다. 이미 저 앞에 있는 것을 미리 내가 끌어당겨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처럼 믿고 이것이 내 손에 있는 것이다 라고 믿고 살아가는 것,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말하는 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바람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깨닫지 못해도 다 크신 계획이 있음을 의심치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라고 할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분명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이삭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믿음이 뭡니까? 성경에는 바로 부활 신앙이었던 거예요. 인간의 눈에는 비록 나와 헤어지고 죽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에게는 더 큰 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믿고 드리는 그 신앙, 그 아브라함의 그 신앙이 바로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그 부활 신앙이었던 거죠. 하나님이라면 더 좋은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참으로 쉬운 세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은 믿음의 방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또 아는 대로, 감정대로, 느낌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릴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또 두려워하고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이 들릴 때마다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또 납득이 되지 않아도 그 하나님의 선하시고 크신 계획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바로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